혹시 요즘 삶의 무게에 눌려 기도하는 것도 버거우신가요? 지금 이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성전 봉헌 후 밤중에 솔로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겸손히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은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단지 개인의 회복이 아닙니다. 가정과 공동체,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는 백성들을 통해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지금 마음을 낮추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주님, 저의 삶과 가정을 고쳐 주옵소서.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치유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